낯설 테니까 모두 이별하는 사람들 그 속에 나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.
이거 어떻게 찍어요? 찍히는 건가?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 <laughs> 닭 치즈. <laughs>
삼겹살 먹을래? 목살 먹을래? 둘 다 먹을래?
네?
둘 다 먹을래?
오, 우리 목살.
네.
아, 삼겹살도
여러 가지 먹을래요.
여러 가지가 많네.
<laughs> 고민 중.
양 많다.
어, 맛있겠다.
아, 원?
목살 구이용.
이거랑 이거만 해도 되겠다.
그니까.
응. 그리고 너희 뭐 햄이나 먹을 거 하면은 다른 거 먹고. 왜냐면 그
자, 깨리. 언제 탄산수가 있었지?
내가 있거든. 물 가져왔거든.
와우. 준비 is 철저.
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. 자신과 이웃의 안전을 위하여.
아, 두 개만 해. 아, 다 먹었어.
어, 우리 메론도 해야 되잖아.
아, 멜론.
양나게.
여기야?
엥? <laughs> 어. 아, 여기요? 어, 뭐야.
응.
흔적을 발견했습니다. 와인.
주상.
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지? 오, 오, 예쁘다.
이거 다 치워야 돼요?
응?
일단은 얘를 내리.
뭐 이 창에다 먹어도 되고.
물티슈 닦을까요? 이거 다 이렇게 꺼내놔야 되나?
응. 해놓고 정리하면.
모두 이별하는 사람들 그 속에 나
와, 뭐야 이거는? 우와, 신기하다. 이게 붙네.
조심해. 너무 많이 익나?
찍어, 찍어줘?
어.
진짜? 나도 찍을래.
이게 후레쉬가 잘못 찾았다.
뭔데?
어, 그냥 불, 불 태우는 거야.
아, 우와.
불이 빡 연기하면서 올라올 거야.
되겠다, 이거.
그때 소
우가? 우가, 우가.
연기 좀 많이 날 거야 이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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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나네.
좀 나와? 올라온다.
어우.
와우. 지글지글 소리.
나 좋다.
어, 근데 진짜 좋다.
수건에서 만든 거래.
오, 그래도 겁나 빨리 타는 건가?
어, 되게 좋다. 앞으로 이거 사야겠다.
<laughs> 원, 원콜 바베큐? 아, 너무 처량해 보이는데? <laughs> 약간? <laughs> 처량해 보여.
이거 빨리 타지 뭐. 어? 많이 그런. 끓다 보면 괜찮겠지? 맨날 신라면 먹다 보니까.
실험에 맛있는 거.
자, 다 깠어. 이제 그냥 먹어.
와.
여기다 호일 위에다 올려줄게.
와.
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.
<laughs>
어? 어, 뜨거워!
그만, 그만, 그만. 감사합니다.
고양이 먹어라.
어디다 버리는 거지? 여기다 버리는 건가?
음식물은 다 진짜 제대로 논다. 어, 잘 나와, 잘 나와.
언제요? 나 여기 찍을래. 와, 힐링이다, 힐링.
그러니까.
왔다, 달고나 왔다.
달고나, 달고나 어디? 아, 달고나다, 달고나.
달고나 타고 있어. 달고나 타고 있어 지금.
어머머, 어머머.
나 저.
기불놀이다.
재밌어! 이거 찍을래. 우리 되게 잘 나, 원래 이러고 놀아요?
어, 뭐야 이거?
아, 우리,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?
뭐 이러고 노는
네, 우리.
<laughs>
아!
<laughs> 난 끝났.
아니, 원래 이러고 놀.